오늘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16장 2절로 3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천기를 분별하는 소망의 삶을 살자, 천기를 분별하는 소망에 살자라는 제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동서고금의 역사를 살펴보면 그 시대의 삶이 어떠했는가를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민족의 흥망성쇠를 통해 역사는 우리에게 그릇된 삶과 잘못된 삶을 바르게 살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는 한 방울인 빗물이 모여 개천을 이루고 강과 파도를 이루듯이 개인이 모여 집단을 이루고 국가와 사회를 이루어 그 시대를 반영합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 속의 주인공은 개인이란 사실이며 그 개인은 어떻게 삶을 영위해 왔는가입니다. 하늘의 뜻에 순응하는 자는 흥하고 하늘의 뜻을 거역하는 자는 망하는 것을 일찍부터 동양철학은 가르쳐왔습니다. 여기서 하늘의 뜻을 행사하시는 분은 바로 유일하시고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그때는 그들을 몰랐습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천지를 계획하시고 하나님께 천지 만물을 조성하신 마지막 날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간이 살기에 가장 최적의 환경과 최고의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배려하신 곳에 에덴 낙원이 세웠는데 그곳에 존귀하여 존귀의 여김을 받고 자유롭게 살도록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며 살게 하셨습니다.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의미는 인간의 인격체로 인정하시고 자기 의사대로 자유롭게 행사할 수 있도록 하셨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우주 만물 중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은 존귀한 존재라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 무책임은 누적되어 하나님과 날이 갈수록, 그런데 인간은 자기가 선택한 만큼의 자유를 책임지기를 회피하고 살았습니다. 그 무책임은 누적이 되어 하나님과 날이 갈수록 멀어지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를 원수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목제물로 보내주셔야만 했습니다. 그러한 주님을 믿는 자는 구원받고 영생의 길을 열어주셨으나 그 길을 가기를 게으리하여 반면에 그 길을 많은 사람들을 걷고 있습니다. 이대로 살다가는 어두운 데 쫓겨는 이를 갈며 절치부심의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때의 후회 없는 삶을 위해 성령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금년에도 회개하고 은혜 받을 기회의 한 해를 주셨습니다. 주신 새는 잃어버린 나날을 되찾기 위해 360일 동안 어찌 살 것인가를 결단하고 우리는 각오한 새 결심으로 출발해야 합니다. 이 시간 성경은 우리에게 세 가지 말씀을 권고하고 있는데, 첫째는 시대의 표적을 분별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평안함이 있도록 경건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때가 악하니 지혜롭고 의로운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런 세 가지 말씀 성경의 발차에 상고한 가운데 피차의 은혜를 받고 실천하고 적용함으로써 믿음이 자라고 예비하신 복을 다 받고 누리시는 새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째는 시대의 표적을 분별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절로 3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굵겠다 하니 굳겠다 하니 너희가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 시대의 표적 분별할 수 없느냐 하고 나무라셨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똥 묻은 돼지가 겨 묻은 돼지를 나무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 허물은 돌보지 않고 남의 허물만 들추는 내는 어리석음을 비웃는 말입니다. 자고하는 자들이 흔히 저지른 우매한 범죄 행위입니다. 성경에서 자기 눈에 대들 보는 생각하지 않고 남의 눈에 티만 침소봉대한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그런 맥락에서 감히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보이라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요구를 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요나가 사흘 동안에 얻은 고기 뱃속에 갇혀 있다가 살아난 것처럼 인자도 그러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죽은 자 가운데 사흘 만에 살아나실 부활 사건을 통해 오늘날 하늘로서 오신 표적을 요나의 표적을 통해 암시하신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때 당시엔 제자들도 관중들도 아무도 이를 깨닫는 자가 없었습니다. 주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 조롱하는 그들을 향해 천기의 분별력을 비유로 들어 책망하시며 탄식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식한 이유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주님을 음해하려는 사악한 죄를 아시기 때문이요. 수차에 걸쳐 메시아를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구하는 그들을 오히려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직접 답변을 피하시고 일상적인 천개의 비유를 들어 나무라셨습니다.
마침 그때가 석양의 노을이 아름답게 펼쳐진 시간인지라 본문 2, 3절에서 저녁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날이 붉고 흐리면 날이 굳겠다 하리라고 예수님께 친히 말씀하신 이러한 기후의 절기는 온대 지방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으로서 많은 연년이 쌓인 노인들은 체험을 통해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동양, 동서양을 막론하는 점성술과 일기 변화를 통해 때의 징조를 예측하고 생활의 지혜를 가르쳤습니다. 당시의 유대인들도 그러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일기의 징후를 통해 천기를 분별할 줄 아는 그들을 향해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고 책망하셨던 것입니다. 이 말씀의 뜻은 지금이 어느 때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 차례로 메시아의 강림의 때를 가르쳐 주었구만 천기는 분별할 줄 알면서도 하늘에서 온 참 표적이 나의 눈앞에 두고 소경처럼 깨달지 못하냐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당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더 잘 안다고 스스로 자부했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하나님 잘한다고 교만해서 가고 있는 것이 아닌지 돌이켜 보십시다. 내 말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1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귀에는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 성령께서 그와 같이 책망하시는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그 소리를 듣고 현재를 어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시대의 표적을 분별하여 재림 주님의 임박한 때를 아셔야 합니다. 동시에 그들을 대비하는 삶을 향해 영위해 나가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세상에 집착하지 말고 언제 주님이 오실지라도 기쁨을 맞이하시는 그런 축복을 받는 생활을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평안함을 받도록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33장 6절을 쳐다보면 기록하기를 너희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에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의 경외함이 너희 보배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 BC 70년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유다 나라를 침공하기 직전의 위기를 내다보면서 선지자 이사야가 유다의 구원을 위한 기도와 앗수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 모든 시대의 성도를 핍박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의 예언이 그때를 당하여 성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를 교훈하는 말씀이다 합니다. 성경에서는 안전하다 평안하다 하고 느껴질 때 넘어질 걸 대비하라 하신 말씀을 연상케 합니다. 유비무환이란 말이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고 있으면 환난이 불시에 닥칠지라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 하는 뜻입니다. 본문에서 우리에게 평안함이 있도록 경건한 삶을 권고하는 것은 도적같이 불시에 임할 환난을 대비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온전한 구원을 성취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어느 사방에 두 사람이 보석상인이 유목민의 천막에 잠시 쉬어 가려고 들어섰습니다. 두 상인은 자신의 소유한 보석에 들어서 은근히 과시하고 싶었습니다. 한 상인이 일부러 큰 진주 하나를 들이대자 그것을 손에 주고 다른 상인에게 상인이 비웃듯이 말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작은 일부에 지나지 않군요. 그들이 서로가 자신의 보석에 대해서 점점 언성을 높여가며 자랑하고 있을 때 곁에서 조용히 듣고 있던 천막의 주인인 아람 유목민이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세요들, 나도 한때는 당신네들처럼 아름답고 진귀한 보석을 소유한 매매에 많은 관심을 간 적이 있었지요. 그러나 어느 날 사막 한가운데서 모래바람을 만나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며칠 동안 헤매이면서 먹지도 못하고 탈진 상태에 빠진 내 눈앞에 큰 주머니가 보였습니다. 뛸 듯이 기쁜 마음으로 그곳으로 달려가 그 주머니를 열어보았습니다. 아, 그랬더니 먹을 것을 기대했던 그 주머니는 진주만 가득했죠. 목숨이 경각간에 달려있는 진주라니 그때의 절망감이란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가 없었답니다. 보석이 허기지고 탈진한 나의 생명을 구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세상의 물질한 명예나 부귀와 권세 등이 재림 주님의 심판으로 오실 날이 임박한 이때 그것들로서는 구원과 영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에서 사도 바울이 권면하기를 망령되고 헛되는 신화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고 하였고, 베드로 후서 3장 11에서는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고 간절히 사모하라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그라도 말할 수 있겠습니까? 본문 6절에서 기록할 너희 시대에는 평안함이 있어 구원과 지혜와 지식에 풍성할 것이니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당시에 남유다를 압제하던 앗수르를 퇴치하고 난 이후 히스기야 왕 시절의 태평성대를 서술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남유다가 평안함과 구원과 지혜와 지식에 전혀 부족함이 없이 풍성해질 것이란 뜻입니다. 그때에 마음을 놓지 말고 경건에 경건을 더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긴장된 삶을 놓지 말고 언제나 그날 임할지라도 후회하지 말고 축복을 받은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의 말씀을 깨달았다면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 주신 새해를 어찌 할 것인가 결단하고 금년 한 해는 주님 안에서 풍성히 결실하고 천기를 분별한 후회 없는 믿음의 상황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때가 악하니 지혜로운 삶을 살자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8절 9절과 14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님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를 가운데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빛이시니라고 하지 않습니까? 본문의 말씀 악하고 어두움이 판을 치는 세상일지라도 생명의 빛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빛을 발하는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받기 전에 성도들은 행할 바를 몰라 어두운 가운데 헤매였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빛, 그 자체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이상 더 어둠의 자녀가 아니라 빛의 자녀로 세상에 대하여 말과 행위로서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한 개의 성냥개비의 불빛이 칠흑 같은 어둠을 환하게 밝혀주듯이 <coughs> 어떠한 환경에서든 어둠을 밝히는 빛된 행실을 통해 생명을 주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러한 빛의 자녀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 맺는 생활은 성도의 책임이자 의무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동시에 그리스도의 신앙생활을 먼저 그의 심령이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 변화되고 그 결과 그의 삶 속에서 열매 맺어가는 긴 과정입니다. 주님이 부르신 날까지 결코 멈추는 아닙니다. 우리를 성도로 택하여 주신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면 얼마나 신앙의 열매를 잘 맺는가는 우리 성도의 책임인 것입니다. 과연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맺어야 할 열매가 어떤 것인가를 살펴보면 성경 7가지를 대비를 해놓고 있는데, 첫째는 잠언서 1장 31절 선한 행위의 열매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잠언서 13장 2절과 에베소서 5장 9절을 통해 찬양의 열매라고 했습니다. 세 번째는 히브리서 12장 1절을 통해 의와 평강의 열매라고 했습니다. 네 번째는 마태복음 3장 8절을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에베소서 5장 9절과 마태복음 5장 16절 빛의 열매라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에 복음의 전파의 열매라고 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갈라디아서 22장 24절을 통해 성령의 9가지 열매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1절 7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본받는 태도로 사랑 가운데 행하라는 제목하에 권면하였습니다. 이제 8절 10절에서는 빛 가운데 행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성도 하나님의 자녀로 후에서는 빛의 자녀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고 바울은 그리스도의 변한 신분에 대해서 언급한 것입니다. 빛은 어두운 죄악세상과 대조되는 하나님 나라의 의미를 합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는 하나님 빛이라 증거하였고 하나님의 권위와 영광과 거룩하심과 인간 자신에게 나타내신 계신 진리를 빛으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3절과 디모데 전서 6장 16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인 에베소 교인들은 과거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불신앙 상태에 놓여 있었고 흑암의 권세를 지고 있는 사탄의 추종자의 노예들이었습니다. 에베소 2장 1절 2절의 말씀입니다. 그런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말미암아 어둠 권세에서 벗어나 빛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2절 고린도후서 4장 6절 골로새 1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절 말미에서 빛의 자녀를 좀 행하라고 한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답게 살라는 것입니다. 권면이나 교훈이 아니라 책임 수행을 요구하는 명령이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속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결단하고 힘써로 비로소 구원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바울은 본문 9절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느니라고 기록했던 것입니다. 여기서의 빛의 열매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 행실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란 누구나 자신의 삶 속에서 당연히 행하여야 할 행함의 열매들입니다. 이제는 주신 새를 어찌게 살 것인가의 답이 자명했습니다. 때가 악하니 행함의 열매를 맺는 지혜로운 삶을 살라는 당부입니다. 이러한 인내의 열매를 맺는 삶을 통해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상을 풍성히 받으신 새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천기를 분별한 소망의 삶을 살자는 제하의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믿음대로 은혜를 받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첫째는 천기를 분별한 소망의 새해를 어찌 살 것인가, 그것은 시대의 표적을 분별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천기를 분별한 소망의 새해를 어찌 살 것이, 그것은 불안정한 세상에 얽매인 삶에 벗어나 구원의 하나님 안에서의 평안을 받도록 경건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천기를 분별한 소망의 새해를 어찌 살 것인가, 그것은 때가 악하니 지혜로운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극도의 타락과 부패로 인해 심판을 면하지 못할 때가 임했으니 성도는 지혜롭게 주님 안에서 구원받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마십시다. 흘러간 물은 다시 돌아오지 않듯이 한 번 지나간 세월은 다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입니다. 이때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구원받고 영생의 복을 기다리는 저 소망의 선성을 향해 달려가는 벅찬 기쁨의 새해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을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549장을 올리겠습니다.
내 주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리. 이 세상 고락과 주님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